묵도드림으로 우리 고등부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우리가 영상으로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하시며 우리들에게 큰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며 오늘도 찬양으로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20장 1절로 6절 말씀까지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절로 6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씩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아멘. 오늘 말씀은 십계명에 대해 우리가 배웁니다. 삶의 원칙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눌 건데요. 우리가 이 말씀 십계명은 출애굽기와 신명기 두 곳에 있죠. 근데 오늘 말씀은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읽었는데, 흔히들 출애굽기라고 하면 애굽에서 탈출하는 게 내용의 전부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그런데 애굽을 나온 뒤에 진정한 출애굽의 내용이 시작된다는 거 여러분 아시고 계시나요? 사실 애굽을 나오는 건 출애굽기가 총 40장인데 15장까지만 하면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16장부터 40장까지에는 더 많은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이야기들이 모두 출애굽기라는 이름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애굽에서 도망친다고 상황이 종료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정한 출애굽은 몸만 나오는 게 아니라 정신도 애굽에서 나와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애굽에서 나온 뒤에 광야에서 연단을 받게 돼요. 하나님 백성 되는 걸 배워야 하기 때문이죠. 이제 더 이상 애굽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 백성으로 변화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홍해를 건넌 뒤 그들은 음식이냐 하나님이냐를 놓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선택하는 훈련을 만나와 메추라기, 므리바 사건을 통해서 훈련을 합니다. 아말렉에게 공격을 받으면서 애굽 말고도 여전히 우리 삶을 무너뜨리려는 악한 세력이 있다는 것도 배워요. 그러고 나서 마침내 하나님의 산인 시내 산에 이르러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그런데 이걸로 끝이 또 나는 게 아니에요. 오늘 본 말씀 20장에서 십계명을 받은 후에 그 다음에 24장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맺어요. 성소를 어떻게 지어야 할지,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할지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리고 돌판에 새긴 십계명을 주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하나님 대신 금송아지 우상을 섬긴 사건으로 이 언약이 깨어져 버려요. 그래서 다시 언약을 맺고 두 번째 돌판을 받아요. 그 다음에 36장부터 성막을 건축하고 봉헌하는 걸로 출애굽기 40장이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출애굽기는 애굽에서 나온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들이 하나님과 더불어 살 수 있는 존재들로 변화된 이야기로 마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백성들 가운데 계신다는 그 상징인 성막 건축으로 이 출애굽기 이야기가 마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십계명 이야기를 배우는데 21세기의 십계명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시편 37편에서 다윗은 여호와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즐거움 하면 놀이가 생각나요. 놀이를 할 때 우리는 자유롭습니다. 남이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어서 할 때, 자유로울 때 우리는 즐거움을 느끼기 때문이죠. 그런데 내가 하고 싶어 하고 내 자유로 하는 놀이이지만 여전히 거기에도 규칙은 존재합니다. 여러분들이 수련회 때면 하는 369나 마피아 놀이도 단순하지만 또 복잡한 규칙이 있지 않습니까? 프리스타일이라는 농구에도 규칙이 없는 게 아닙니다. 남자들이 좋아하는 MMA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자기 유파가 나오는데 보면 주짓수, 유도, 태권도 등도 나오지만 프리스타일이라는 것도 나와요.
근데 이 프리스타일이 정말로 아무 규칙이 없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유는 혼돈이나 무질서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단단한 나름의 규칙이 있는 거죠. 그 규칙 안에서 우리는 자유를 느끼게 됩니다. 규칙이 다 사람을 옥죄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규칙이 나를 보호하리란 확신이 있을 때 사람은 평안함을 느낍니다. 우리가 권투를 합니다. 다운이 되면 더 이상 맞지 않아요. 그럴 때 아, 내가 쓰러져도 내가 더 이상 맞지 않겠구나 라는 게 있을 때 우리는 얼마든지 자기 실력을 발휘해서 비록 나보다 더 강한 상대일지라도 맞붙어 싸울 수가 있는 거죠. 용기가 생기는 거죠. 실력 외에 다른 것으로 결과가 달라지지 않을 거란 보장이 있을 때 게임의 몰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저도 실력으로 진 거니까 인정할 수 있고 더 연습하면 되지 뭐, 그런 생각에 내일을 기약 가능하다는 거죠. <coughs> 이런 믿음, 신뢰가 깨질 때에 말 그대로 지옥이 되는 거죠. 우리나라에 얼마 전에 헬조선이라는 말이 유행했다는 건 왜 그런 걸까요? 그런 정당한 규칙이 제대로 시행되지 않는 거라는 그런 생각을 많은 사람들이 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나라에서 행복을 누리려면 제대로 된 규칙, 법이 있어야 하고 잘 운영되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 삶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야 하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법도 알아야 하는 거죠. 우리가 왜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해요? 그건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당신의 법을 주셨을까요? 그건 우리를 당신의 나라에 어울릴 만한 존재로 변화시키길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법이 우리를 더 평안하게 하고 안전하게 하려고 하듯이 하나님의 법 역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법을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서 자유롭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 어울릴 만한 존재로 우리를 높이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언약은 쉽게 말해서 계약이라는 겁니다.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과 우리가 계약의 갑과 을, 서로 계약의 당사자로 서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을이라고 하면 요즘은 되게 안 좋은 뜻으로 쓰이지만 그게 원래는 뜻이 아니죠. 갑과 을은 계약의 동등한 당사자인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법의 내용이 뭘까요? 다 볼 수는 없기에 우리가 십계명만 본다면 1에서 4계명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배타적인 관계에 관한 겁니다. 나 외에 다른 신 섬기지 말아라. 우상 두지 말아라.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아라. 안식일을 기억해 거룩히 지키라. 너무 당연한 겁니다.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마땅히 이 정도는 지켜야 하고 충분히 지킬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 명령들을 볼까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사람 사는 세상의 당연한 규칙들입니다. 십계명을 비롯해 모든 율법들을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로 요약했습니다. 내가 대접받고픈 대로 다른 사람들을 대접하라고 황금률을 제시했죠. 그게 율법의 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법을 주신 건 우리를 사람답게 살기 위함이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그런 인간의 모습대로 살라고 말이죠. 우리가 이 법의 하나님의 법을 잘 알고 그 안에 담긴 뜻을 잘 깨닫고 이 땅에 실현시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한 대로 정신이 탈출하고 완전히 독립해야지 진정한 자유인입니다. 몸만 나왔다고 출애굽이 아닙니다. 출애굽기는 애굽에서 나오고 하나님과 새로운 언약을 맺고 계명을 받고 하나님과 함께 거할 성소를 짓는 것으로 마칩니다. 왜 성소를 짓고 법을 받나요? 제대로 된 자유인이 되기 위해선 훈련과 연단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십계명은 그 훈련을 위한 최소한의 가이드북입니다. 우리가 이 법을 잘 알고 지키고 이 땅에 하나님의 법을 실현시킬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신 바 하나님께 어울리는 자로 우리가 높여져 갈 것입니다. 우리 성림고부 고등부원들은 저 십계명의 말씀에 자신을 비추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훈련하고 연단해서 하나님의 복에 합당한 귀한 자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어울리는 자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 제목 네 가지 나눌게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 위해 우리에게 규칙과 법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소서. 모든 율법이 하나님을 사랑하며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는 것이라 가르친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렇게 행하는 자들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법 안에서 자유로움을 누리고 자신의 소명을 든든한 반석 위에 세워가는 자들 되게 하시며, 코로나19로 인해 나라가 많이 힘듭니다. 속히 진정되고 어려운 분들의 삶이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우리들 되게 하소서. 우리 네 가지 기도 제목 놓고 다 같이 함께 1분 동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놓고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신 건 우리로 하여금 훈련을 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에 어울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라는 걸 우리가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신 것이 우리를 옥죄게 하고 우리를 억압하게 하기 위함이 아닌 우리를 높이고 우리를 저 자유롭게 살기 위함임을 깨닫고 그렇게 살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십계명의 말씀을 깊이 새기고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우리 고등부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우리나라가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하나님 너무나도 어려운 지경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픈 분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힘들어하는 모든 사람들의 삶을 하나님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그 삶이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무릎을 꿇어 겸비하게 하나님 기도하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이 나라를 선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케 하시고 교통케 하시는 능력이 이 자리에 앉아있는 모든 자들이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광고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계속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영상으로 예배드린다고 하면 참 예배드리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예배 드릴 때에 여러분들이 예배 영상으로 드렸다는 그 목사님이 지금 목사님 설교 영상에 나온 이 화면을 캡처해서 보낸다거나, 혹은 목사님이 이렇게 그 설교문을 보내주잖아요. 그 설교문을 캡처한다거나, 또 되면은 이렇게 뭐 유튜브 댓글에 밑에 답글에 이렇게 봤어요라고 써서 그걸 캡처해서 보내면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편의점 기프티콘을 보내주실 거예요. 어차피 예배 드리는데 또 이렇게 드리면서 했다는 인증도 해서 또 선물도 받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빨리 이 사태가 진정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주 임재하시는 곳에 우리 함께 찬양하리. 일어나 기쁨으로 소리 높여 찬양.